네, 반갑습니다. 사회탐구를 가르치고 있는 이동찬 강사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구석기랑 신석기의 의와 식에 대해서 공부했다면 이어서 나가보고자 해요. 자, 주거부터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주거라는 거는 뭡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을 의미하는 거죠. 현대에는 우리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나 뭐 빌라에 거주한다면 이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절대로 이런 데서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굉장히 허접한 곳에서 모여 살았거든. 자, 편하게 한번 가볼게요. 자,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여기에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아니, 이 곳을 지었다고 하죠. 막 지은 막집이에요. 우리 이걸 가리켜 무슨 집? 막집이 되겠습니다. 막집. 어, 진짜 외우기 편해요. 그러면 신석기 시대 때는요, 이 주거 형태를 가리켜 우리 뭐라고 할까요? 이때부터는요, 터를 파기 시작해요. 즉, 지하 가옥의 형태로 땅에 터를 파고 거기에 집을 짓습니다. 우리 이걸 가리켜 뭐라고 할까요? 움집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막상 내신 대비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우린 그 이상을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빨간색으로 가볼 거예요. 이제 기본이 아니라 심화란 얘기입니다. 막집 말고도요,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굉장히 허접한 곳에서 모여 살았다고 해요. 이거 이야기만 들어도 와, 이런 데서 사람이 살았다고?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자, 어딜까요? 동굴도 있고요, 바위에서도 살았고요, 그늘에서도 모여 살았다고 해요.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음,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요, 움집, 지하 가옥에도 모여 살았다면 거기 말고도 꼭 이 근처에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생각을 해봐야 돼. 신석기 시대는 어느 위치 근처에서 모여 살았을까요? 물가. 여러분 정답이 되겠습니다. 물가도 좋은데요. 여러분 중이 세계사 교육과정에서는 정식적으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 강가. 좀 더 전문 용어 무슨 가? 바닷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조금 더 나아가야 돼요. 왜 신석기 시대의 사람들은 강가나 바닷가에 모여 살았을까요? 이거 손 들고 대답할 거야, 우리 친구들. 농사 지으려고? 예, 정답입니다. 어, 지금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농사를 지으려면요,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그 농작물이 잘 자라나려면 그만큼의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신석기 시대는 농사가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 농사를 지으려면 물이 필요했고, 그래서 이 강가나 바닷가에 모여 살았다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갈게요. 결국 뭐가 필요했다? 물이 필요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도구하고 이번 시간 마칠 건데요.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어떠한 방식으로 이용을 했을까요? 구석기 시대의 도구는 하나는 뗀석기, 하나는 간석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때 뭐가 구석기 같아요?
뗀석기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네, 뗀석기를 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속어법에 의거하여 신석기 시대는 뗀석기가 아니라 무슨 석기겠어? 간석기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하고 싶어. 뗀석기, 간석기 어려워요? 뗀석기가 왜 뗀석기입니까? 돌이 있는데 그 돌을 뭐 한 거예요? 떼어낸 거예요. 얼마나 기초적이고 얼마나 허접해요. 뗀석기, 돌을 떼어내서 사용한 거예요. 간석기는 뭐예요, 우리 친구들? 그 떼어낸 돌을 뭐 하기 시작한 거예요? 갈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둘 중에 허접한 건 뗀석기예요, 간석기예요? 뗀석기가 좀 더 허접하죠. 그러니까 외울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뗀석기는 앞으로 구석기예요, 신석기예요? 구석기로 가라 이 말이에요. 와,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뗀석기는 구석기, 그리고 간석기는 신석기로 가는 모습들 반드시 우리 친구들이 놓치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우린 여기서 끝낼 수가 없습니다. 대표적인 유물들도 기억해 줘야 될 것 같아요. 뗀석기를 사용했던 대표적인 유물이 뭐가 있었을까요? 음, 이거 많이 들어봤을 거야. 무슨 도끼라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들어봤을까? 아, 이거 무슨 도끼지 얘들아? 야, 이거 선생님이 지금 이거 뭐 하고 있어요? 자, 이거 뭐 하고 있어요? 무슨 도끼? 주먹도끼. 그렇지. 주먹도끼를 사용했다는 거 우리 친구들은 주먹도끼가 나온 순간 아, 이거 구석기 시대구나 라는 걸 지레짐작할 수 있어야 돼요. 실제로 내신은 그 이상이 나올 겁니다. 하나만 더 갈게요. 뗀석기 시대는요, 주먹도끼뿐만 아니라 이것 또한 사용했다고 해요. 이음새를 이어서 만들어진 유물이죠. 이게 이름이 좀 길어요. 그리고 까다롭습니다. 슴베찌르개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거 어렵거든요. 무슨 배찌르개? 슴베찌르개가 되겠습니다. 슴베찌르개. 지금 스펠링에 유의해줘야 됩니다. 슴베찌르개. 자, 그 다음에 이제 간석기에도 대표적인 유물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갈돌도 있고요. 갈판도 있습니다. 이런 건 너무 기초적이니까 살짝 어려운 걸로 가보겠습니다. 신석기 시대에 바로 등장했던 이 유물은요, 옷과 실을 만드는 데 쓰인 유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뭘까요? 대표적으로 바로 뭐예요? 이게 그 유명한 가락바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실제로 있었습니다. 네, 발견됐죠. 무슨 바늘? 뼈바늘이에요, 뼈바늘. 이 두 가지가 여러분 어, 시험장에서 굉장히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기억을 해줘야 돼요. 가락바퀴랑 뼈바늘은 뭘 만드는 데 사용되었다? 옷을 만드는 데 쓰였다는 걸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가락바퀴랑 뼈바늘이 옷을 만드는 데 쓰였다면요, 사실상 우리가 좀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구석기 시대 가죽옷, 신석기 시대 가죽옷이죠. 근데 지금 가락바퀴랑 뼈바늘이 신석기 때 이미 있었죠. 그러면 정황상 가죽옷뿐만 아니라 신석기 시대는 옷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손으로 직접 만드는 형태의 옷이 있었다는 거네요. 우린 이런 형태를 괜히 어려운 말로 무슨 시죠? 아주 기초적인 형태의 무슨 공업이 발달했다? 수공업이 발달했다 이 말입니다. 자, 원시적 수공업에서 수공업이 뭘까요? 여기서 말하는 수는 손숫자입니다. 가락바퀴랑 뼈바늘을 미루어 봤을 때 원시적 형태, 기초적 형태, 손으로 만드는 물품들이 있었구나. 이걸 괜히 어려운 말로 무슨 시적 수공업? 원시적 수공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가락바퀴랑 뼈바늘은 정황상 어디에 들어가야겠어요? 여기에 들어가는 게 맞겠네요. 인강을 듣고 있는 친구들은 이제 잠깐 중지 버튼을 누르고 그대로 필기를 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분량이 워낙 많아서 일단 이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삼 부는 이어서 가겠습니다. 바로 생활과 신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